꽃받침. 비티에스는 십이월 이십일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 라이브 방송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멤버들 각각의 방과 연습실을 보여주는 씨씨티비 라이브라는 제목의 영상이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전 세계 팬들은 이 영상이 뭐였는지 토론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해외에서는 이건 비티에스가 시도하는 세븐페이트 차코의 티저 영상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십이월 십칠일 세븐페이트 차코에 관련된 비티에스의 인터뷰가 공개되기도 하는 등 본격적으로 홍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비티에스는 엘에이 콘서트 이후 데뷔 이래 두 번째 장기 휴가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휴식을 가지고 있음에도 많은 활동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중 비티에스가 개개인이 아닌 완전체로 나와서 영상을 올린 건 휴가 이후로 처음인데요. 이 영상은 하루 만에 육백만 조회수를 넘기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이렇게 반응했는데요. 그들이 하나의 프로젝트를 할 때마다 하는 노력의 양은 엄청나. 그래서 너무 좋아. 이건 새로 나오는 비티에스의 웹툰을 홍보하는 영상 같아. 다음 달에 공개된다고 하는데 이걸 보고 나니 너무 기대돼. 소리가 없어서 처음에는 에러가 났나 싶었지만 계속해서 보면서 그들이 보여주는 힌트가 뭔지 눈치챘어. 정말 천재들인 것 같아. 너무 재능 있어. 이천이십이 년도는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 비티에스의 팬이라서 너무 다행이야. 버터 공개 당시 한 시간 동안 버터가 녹는 영상을 보여줬었지. 이제는 소리도 없는 일곱 명의 씨씨티비 영상을 보고 있어. 홍보이긴 하지만 정말 이런 걸 보고도 기다려지는 아티스트는 비티에스밖에 없을 거야. 이 씨씨티비 영상들은 모두 힌트를 남기는 것 같아. 씨씨티비 영상을 보며 이렇게 좋아하다니 비티에스는 정말 특별한 것 같아. 힌트들은 이해를 못했어. 하지만 댓글을 읽어보니 웹툰 홍보였구나. 정말 천재들이야. 내년이 너무 기대돼. 정말 비티에스는 특별해. 우리를 항상 놀라게 하는 것 같아. 이런 종류의 홍보는 너무 신선해. 비티에스밖에 할 수 없을걸? 정말 소름 돋았어. 비티에스의 프로젝트들은 항상 완벽하지만 말이야. 이건 너무 신선한 것 같아. 영상을 보면 진은 코드를, 지민은 날짜, 알엠은 장소, 슈가는 프로젝트의 이름, 제이홉은 좌표, V는 사진, 정국은 웹툰. 이렇게 힌트를 주고 있어. 내년이 너무 기대되는걸. 이렇게 반응하며 비티에스의 의도를 알아채고 대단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반응한 건 비티에스의 팬들뿐만이 아니었는데요. 미국의 초대형 음악사 빌보드에서는 이를 새로운 비티에스 활동의 티저다 라고 말했습니다. 비티에스는 팬들에게 이야기할 새로운 방식을 찾고 있는 것 같다. 이번 영상은 멤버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영상인데 영상은 다들 어디에 갔을까? 라고 끝나며 세븐페이트를 홍보한다. 멤버들이 사라지는 방식과 시간이 무언가의 힌트일 것으로 예상된다. 이는 홍보의 새로운 방식으로 비티에스인 만큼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며 이 영상에 많은 것들이 숨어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미국의 음악 주간지 롤링스톤스는 이 힌트들을 다루며 기사를 쓰기도 했는데요. 멤버들은 영상에서 사라지면서 힌트를 남긴다. 우리는 그 힌트를 풀어보려 한다.
영상은 진의 등장으로 시작된다. 그는 공육칠육사이라는 번호가 적혀있는 문 앞에 서는 순간 사라진다. 지민은 두 개의 그림이 놓여있는 방에서 사라진다. 이 두 개의 그림에는 이천이십이 그리고 공일공일이라고 적혀있다. 알엠은 연습실에서 사라지면서 코엑스라는 힌트를 남긴다. 슈가는 핸드폰을 보다가 사라지며 그가 써있던 바닥에 슈퍼 캐스팅이라는 말을 남긴다. 제이홉은 알엠과 같은 연습실에서 사라진다. 사라지고 난 후 연습실의 거울에는 코엑스 센터의 좌표가 나타난다. 뷔는 빈티지 차에서 사라지며 일곱 개의 그림자가 있는 사진을 남기고 정국은 사라지며 웹툰이라는 글자를 남긴다. 이 모든 단서는 비티에스의 웹툰을 홍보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하며 해외에서 생각하는 영상 내 단서들의 해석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처럼 많은 관심을 받는 새로운 비티에스의 웹툰의 제목은 세븐페이트 차코입니다. 이 웹툰은 네이버의 슈퍼 캐스팅 프로젝트를 통해서 만들어진 웹툰인데요. 유튜브에 있는 공식 홍보 채널은 십이월 십칠일과 십구일 비티에스의 인터뷰와 오피셜 스토리 필름을 공개했습니다. 이 채널의 인터뷰의 질문은 멤버들 개개인에게 운명과 다른 멤버들은 어떤 의미인지를 물어봤는데요. 알엠은 운명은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것이다. 멤버들은 힘들어도 항상 함께 웃을 수 있는 친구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해외 팬들은 이렇게 반응했는데요. 정말 어떻게 이렇게 지혜로운 말들을 할 수 있는 거지? 알엠은 정말 시적이야. 이 인터뷰에서도. 맞아, 비티에스는 힘든 날들이 있을 거고 있었었지. 하지만 우리들 아미는 항상 그들과 함께 할 거야. 정말 운명이라는 말을 가장 잘 설명한 것 같아. 진짜 완벽한 리더야. 그가 하는 말부터 그의 행동까지 단점을 찾아볼 수가 없지. 운명은 가까이 있지만 찾지 않으면 찾을 수 없다. 맞아, 엄청 깊은 뜻이 담겨 있는 것 같아. 그가 한 말은 다 좋은 것 같아. 항상 의미 있는 말을 하고 그게 내가 팬인 이유지. 항상 이 말을 기억할 것 같아. 알엠을 설명하려면 말로는 부족한 것 같아. 그의 지혜로운 생각은 내가 알엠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야. 이래서 그는 최고의 리더야. 그가 하는 말은 항상 영감을 주는 것 같아. 이렇게 말하며 그의 답이 그의 본 모습을 잘 나타낸다고 평가했습니다. 지민은 운명은 헤매면서 찾아내는 것이다. 멤버들은 나와 함께 헤매는 존재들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해외 팬들은 이렇게 평가했는데요. 지민은 정말 성숙한 것 같아. 그의 성숙함은 행동과 말에 묻어나오지. 운명이라는 힘든 질문에도 그의 답은 너무 성숙하고 지혜로운 것 같아. 너무 대단해. 잘생긴 것뿐만이 아니라 똑똑하고 성숙한 사람인 것 같아. 정말 완벽해. 지민의 성숙한 모습은 사람들이 많이 모르지만 이런 인터뷰를 할 때마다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이래서 지민이 사람들과 소통하는데 어려움이 없는 것 같아. 그의 관점은 매우 다양하고 다른 사람들도 이해하지. 그의 말은 뭔가 현실과 동떨어져 있음에도 현실과 맞닿아 있어. 그에게는 항상 배울 게 많은 것 같아. 지민은 정말 재능 있고 아름다운 사람인 것 같아. 이렇게 말하며 지민의 성숙함을 보고 놀랐다고 말합니다. 정국은 운명은 바꿀 수 없는 한 가지다. 나에게는 우리 멤버들이 운명이다 라고 답했는데요.
해외 팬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정국은 항상 겸손하게 말하는 것 같아. 황금 막내라고 알려진 이유가 있지. 항상 주변을 잊지 않거든. 정국은 정말 많이 컸어. 말투에서 그의 겸손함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 정국은 사람이 아니야. 천사 그 자체지. 정국은 자신의 삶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그랬던 적이 있어. 그래서 그는 이렇게 성공했지. 진짜 운명인 것 같아. 정국의 말은 항상 영감이 되는 것 같아. 항상 솔직하고 겸손하고 예의 바르지. 정말 정국은 투명한 것 같아. 너무 솔직해서 그가 하는 말은 심장에 들어오지. 정국은 완벽한 사람인 것 같아. 겸손함과 자신감이 조화롭게 묻어나는 완벽한 사람 말이야. 이렇게 말하며 정국의 겸손함과 예의 바름이 너무 보기 좋다고 표현합니다. 진은 운명은 선택하는 것이다. 멤버들은 같은 선택을 한 사람들이다라고 설명했는데요. 해외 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진다운 답이야. 운명은 만들어가는 것이지. 아름다운 답이야. 진은 보면 외면만 아름다운 게 아니라 내면도 아름다운 것 같아. 이렇게 진의 진지한 모습을 볼 때마다 너무 아름다워. 항상 웃고 있지만 진지할 땐 진지한 형을 보는 것 같아. 항상 유머러스한 모습만 보여주지만 엄청 지혜로운 사람이야. 진은 자기 생각을 말할 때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 조언을 알아듣기 쉽게 편하게 말하는 것 같아. 진은 말할 때 힘이 있어. 내면과 외면의 아름다움이 일치해서 그런 것 같아. 정말 너무 아름답게 말하는 것 같아. 말투와 생각 둘 다 아름다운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며 진의 아름다움이 보인다고 평가합니다. 슈가는 운명은 안주하지 않고 정답을 찾아내는 것이다. 멤버들은 긴 시간을 운명을 향해 걸어갈 수 있게 만든 사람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해외 팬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난 슈가의 인터뷰를 마지막으로 봤어. 그의 말은 항상 깊은 의미가 있어서 생각에 남거든. 너무 인상적인 사람이야. 슈가는 정말 천재야. 항상 간단하지만 현실적인 답을 하지. 정말 대단한 답이라고 생각해. 항상 우리에게 생각할 여지를 주지. 인상 깊은 사람이야. 정말 많은 걸 겪어본 사람인 것 같아. 현실적이고 지혜로워. 슈가가 하는 말은 항상 인상 깊어. 깊고 현실적인 대답인 것 같아. 진짜 한 오십은 되는 사람이 생각해낼 만한 답이야. 정말 인상 깊은 사람인 것 같아. 슈가는 시적이고 깊고 솔직하고 배려심 있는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야. 정말 현실적인 사람인 것 같아. 어린 나이에 세상에 던져져서 빠르게 어른이 된 사람 같아. 정말 인상 깊어. 이렇게 말하며 슈가의 현실적이고 인상적인 부분들이 보기 좋다고 말합니다. 제이홉은 운명은 깨닫는 것이다. 멤버들은 서로의 거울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해외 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답은 비티에스가 얼마나 서로와 친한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
평생 함께했으면 좋겠어. 너무 감동적인 답이야. 제이홉 같은 친구가 있으면 인생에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비티에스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인기를 끌었던 비밀은 멤버들이지. 제이홉은 그 멤버들을 끈끈하게 합쳐준 것 같아. 제이홉 덕분에 힘든 시기에서도 함께 할 수 있었을 것 같아. 너무 감동적이야. 맞아. 비티에스 멤버들은 서로의 거울이지. 제이홉이 너무 잘 말한 것 같아. 제이홉의 답은 멤버들의 생각이었을 거야. 너무 감동적이야. 제이홉의 멤버들을 향한 사랑이 보이는 것 같아. 이렇게 제이홉이 멤버들을 끈끈하게 잡아주어서 감동적이라고 평가합니다. 뷔는 운명은 숨어있는 것이다. 멤버들은 힘들 때마다 도와주는 존재라고 설명했는데요. 해외 팬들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뷔를 보는 건 정말 축복인 것 같아. 뭔가 함장을 보는 느낌이야. 항상 자신감 넘치고 확고한 함장. 매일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 같아. 뷔의 답은 그의 자신감과 지혜를 보여줘. 뷔는 정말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야. 항상 자신감 넘치고 생각이 깊어. 뷔의 행동, 말, 그리고 자신감은 너무 특별해. 이렇게 완벽한 천사가 실존한다니. 뷔는 항상 자신의 소견을 말할 때 자신감 있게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 너무 부러워. 그의 답은 항상 자신감이 넘치고 아름다워. 이게 천재가 아니면 뭐가 천재야? 엄청 깊게 생각하는 게 눈에 보여. 뷔의 어른스러운 자신감과 솔직함이 잘 보이는 것 같아. 정말 아름다워. 이렇게 말하며 뷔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보기 좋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